네, 칠십팔 페이지 봅니다, 오늘은. 자, 칠십팔 페이지 교과서를 펴보세요. 교과서를 피면 역시 신습 단어와 본문이 있죠. 먼저 신습 단어를 피면 되겠고, 신습 단어에 어, 녹음 파일을 이용해서 한번 올바른 발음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새 단어. 会，
会。
乒乓球，
乒乓球。
一点儿，
一点儿。
空，
空。
教，
教。
问题。
问题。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새 단어. 会，
会。
乒乓球，
乒乓球。
一点儿，
一点儿。
空，
空。
教，
教。
问题。
问题。
네, 여섯 개죠. 잘 들어봤죠. 교과서를 한번 봅시다. 네. 자, 여기 첫 번째, 요, 자, 요거 会부터 한번 볼게요. 会, 발음은 会죠. 会, H U I 사성, 会, 会. 그냥 영어식 발음으로 해도 자연스럽게 보자마자 会라고 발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요 글자는, 요 글자는 이 글자, 이 글자입니다. 이 글자가 뭐죠? 모이다 회자죠. 모이다. 그래서 이 会는 모이다라는 동사적인 표현도 있어요. 모이다. 근데 중국어에서는 조동사로서 무엇을 배워서 할 수 있다라고 훨씬 더 많이 쓰입니다. 할 수 있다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표현 다 알 겁니다. 근데 여기 조건이 붙죠. 무엇을 배워서 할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수영 배워야만 할 수 있죠. 태어나자마자 할 수 있지 않죠. 그 다음 외국어, 언어 같은 거 학습이 돼야만 할 수 있는 거죠. 자전거 타는 거 어떻게 해야 돼요? 배워야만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거죠. 이렇듯 자기의 능력이 어떤 것을 배운 다음에 그 능력이 자기 몸에 탑재됐을 때 나 자전거 탈 수 있어, 나 수영할 수 있어 라고 표현할 때 이 会를 씁니다. 그렇다면 선천적으로 타고난 능력, 그 능력은 그 배우지 않고도 난 그것을 할 수 있어 라고 표현은, 자, 한자 표현 요거 하나 써두세요.
자, 能이라고 합니다. 能. 이렇게 이성 能이라고 해요. 능할 능자죠, 이 글자. 자, 요거는 선천적인 능력. 요것도 할 수 있다인데 선천적으로 타고난 능력을 사용을 할 때 能을 씁니다. 어, 중국어 어, 원에서는 대부분 이것이 쓰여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본문에서는 어, 탁구, 어, 탁구할 수 있니? 그 다음에 수영, 그 다음에 대부분 예시로 나오는 것들은 또는 수능에서 나오는 것들은 외국어. 너 중국어 할 수 있어? 너 일본어 할 수 있어? 너 한국어 할 수 있어? 그쵸? 나 할 수 있어. 그때 이 会를 씁니다. 요 세 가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글자 乒乓球.乒乓球 탁구죠. 핑팡, 핑팡. 그렇죠? 옛날에 중국이랑 미국이랑 핑퐁 외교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핑퐁, 핑팡 발음 똑같죠? 그 핑퐁이라는 단어를 중국어로 바꾸기 위해서 만들어낸 단어고 사실 이 글자는 되게 재밌죠. 자, 요거 요 글자가 존재하죠. 요거 뭐예요? 병사 병자예요. 병사, 병사 병자. 그런데 이 글자에서 한 글자 빼고 또 한 글자 빼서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요 글자는 사실 탁구에서만 쓰이는 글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乒乓球, 탁구, 탁구공, 그렇죠. 탁구라는 종목 또는 탁구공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요 球라는 게 공구자예요. 그렇게 알고 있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一点儿 하면 조금, 약간 이런 뜻입니다. 조금, 약간 이런 표현 우리 많이 쓰죠. 나 조금만 줘. 나 조금 잘해. 나 약간만 먹을래 할 때 一点儿이라는 표현 쓰죠. 자, 요거는 어, 이런 표현이 나올까요? 자, 요거는 일단은 이렇게만 써주세요. 긍정적인 어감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어감. 너 이거 할 수 있어? 어, 나 좀 할 수 있어. 어, 너 이거 맛볼래? 어, 나 조금 맛볼래. 즉, 긍정적인 어감을 쓸 때 一点儿을 씁니다. 그렇다면, 아, 이거 좀 맵네. 아, 나 그거 조금 못해. 라고 부정적인 어감으로 쓰이는 조금 약간이라는 표현이 어떻다? 있다라는 거죠. 그, 그 표현은 우리 문장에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서 혹시나 나중에 나올 때 이야기를 해줄게요. 긍정적인 어감이다. 이렇게만 써두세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거 空이라고 써있죠. 시간, 짬, 틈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유 있는 거죠. 어떠한 어, 빡빡한 시간이 아니라 정말 공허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말할 때 그 空이라는 단어이고 이거 그렇게 어려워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요거 이 잘 안 써져서 낭패네. 요거 빌공짜죠. 빌공짜입니다.
빌 공자. 자, 여기서 빌은 이게 손바닥을 싹싹 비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empty, 영어로 비어 있답니다. 비어 있다. 그래서 요게 활용된 한자는 공기, 허공, 진공 할 때 이 공자거든. 그렇다면 비어 있다라는 거는 내게, 나의 빡빡한 스케줄 중에 비어 있는 그 시간을 생각을 한다면 이것이 이해가 되죠. 자, 그다음에 教 하면은 가르치다, 가르치다. 이 한자는 이렇게 쓰죠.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쓰기도 하고 하고 이렇게 쓰이는 글자도 있어요. 이렇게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 요 위에 부분이 좀 다른데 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거나 쓰면 되겠습니다. 가르치다, 교차, 교자. 자, 그다음에 요거 아까 발음이 어떻게 했어요? 이거 그냥 발음 안 듣고 영어식 발음을 하면 이거 웬티, 웬티 그럴 것 같아. 근데 아까 주의 깊게 아니면 이 녹음, 이 영상 파일을 앞부분으로 다시 돌려서 들어보면 이거 원티, 원티 이렇게 발음했어요. 발음에 유의하시고, 자, 문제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한자 자체가 我有问题, 나 문제가 있어. 그렇죠? 그렇게 활용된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어, 어, 자, 요 영상을 일단 또 단어까지만 하고 조금 끊어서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 본문, 본문 바로 이어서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곧 이어서 그 본문 칠십팔 페이지 본문 곧 이어서 할게요. 자, 그 본문 위에 또 쳐다보시고 네 개의 문장이죠. 요거 녹음 파일 또 틀어드릴 테니까 듣고, 어, 귀로 잘 듣고, 어, 잘 따라해 보세요. 네, 틀게요.
본문 배우기 이. 你会打乒乓球吗？
会一点儿。
有空你教教我好吗？
没问题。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본문 배우기 이. 你会打乒乓球吗？
会一点儿。
有空你教教我好吗？
没问题。
원티 여기까지 됐네요. 자, 책을 공유를 하고, 그렇죠. 여기죠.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기. 자, 첫 번째. 민지가 탁구채를 들고 리핑을 보았습니다. 민지, 你会打乒乓球吗? 리핑, 会一点儿. 민지, 有空你教教我好吗? 리핑, 没问题. 다시 한번, 你会打乒乓球吗？会一点儿。有空你教教我好吗？没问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석 한번 해볼게요. 자, 민지, 你,你 뭐야? 너죠, 너. 그렇죠? 자, 会. 아까 会 배웠습니다. 할 수 있다. 배워서 할 수 있다. 자, 요거 打는 뭐였어요? 손으로 사용하는 스포츠 종목을 뒤에 나타낼 때 하다라는 뜻이죠. 였죠. 하다. 그래서 너 할 수 있니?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너 할 수 있니? 무엇을 목적어 乒乓球 탁구가 되겠습니다. 너 탁구 칠 줄 알아? 이렇게 되겠어요. 요약하면 너 탁구 칠 줄 알아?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은 너 탁구 칠 줄 알아? 그러면 왠지 중작을 하시오. 그러면 你打乒乓球吗 이렇게만 쓸 것 같아. 근데 너 탁구 칠, 칠 줄 알아? 이렇게 물어봤죠. 뭐뭐 할 줄 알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능력을 나타내는 거죠. 너 이 능력을 가지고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할 수 있다라는 표현, 그, 그 표현, 이 会를 반드시 여기 본동사 打 앞에 조동사니까 꼭 써줘야 한다. 두 번째 리핑, 会一点儿 되게 간단하죠? 할 수 있어, 一点儿 약간. 자, 봅시다. 이거 이렇게 봐야 돼요. 뭐 때문에 그러냐? 자, 会는 여기 위에서 会는 조동사로 쓰였죠. 그렇죠? 조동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본동사가 打가 나와야 돼요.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는 会가 조동사로 또 역시 쓰였다고 하면 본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없죠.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자체가 역시 동사로도 쓰였다라고 보면 되겠고, 그렇죠? 여기서 할 수 있다라고 의미가 된 겁니다. 그래서 조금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동사로서 모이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할 수 있다라는 동사적인 용법도 가지고 있다. 동시에 조동사 역할도 한다. 이렇게 알면 되겠죠. 자, 세 번째. 요, 요 끊는 표시하세요. 이렇게. 有空, 有空이 뭘까요? 空, 시간, 틈, 여유, 여유가 있으면, 시간이 있으면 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끊으라는 거예요. 有空.
시간이 있다면, 뭐 영어로 쓰면 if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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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야겠죠? 중국어는 이런 표현이 나중엔 배울 거예요. 근데 이걸 쓰지 않아도 어떻게 문맥상 가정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문맥상 有空 이렇게 해버려도 시간이 있다가 아니라 시간이 있으면 너 이렇게 되겠죠. 음, 너, 니, 너, 教教我. 어, 요거 教教가 두 번 쓰였네요. 요거 밑줄 그으시고 빨간색으로도 표현이 되어 있네요. 我 나를 시간이 어 잠깐만요. 요 잠깐만 요거 이따가 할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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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보이길래 빨간색 요 요거 요거 이렇게 있네요. 자, 요거 이 있죠? 이. 자, 요거는 이, 알, 산스 할 때 이 요거죠? Y, I 일성이에요. 근데 이 뒤에 몇 성? 사성을 제외하고 일성, 이성, 삼성, 경성이 경성이 오면 아이고 안 써졌라. 경성이 오면 이 원래의 성조 이가 몇 성으로 변한대요? 이 이렇게 변한다 라는 겁니다. 여기 본문으로 돌아오면 여기 뒤에 몇 성이에요? 요거 삼성이죠? 그렇죠? 이 이 뒤에 삼성이 왔기 때문에 이가 몇 성으로 변했어요? 사성으로 변했다. 요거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다시 돌아올게요. 여기 有空. 자, 좀 지워봅시다. 자, 有空 이렇게 끊었죠? 시간이 있다면 너 나를 가르치다 이렇게 되겠죠? 가르쳐 달라는 거겠어요. 好吗 어때? 좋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여기서의 핵심은 요거겠죠. 教教教教. 자, 이걸 뭐라 그러냐면 써두세요. 요거 공, 동사의 중첩이라고 합니다. 동사의 중첩. 동사의 중첩 표현이라고 합니다. 중첩이라는 거는 겹친다라는 거죠. 동일한 것을 겹칩니다. 방식은 A라는 것을 그대로 복사해서 A에 붙이면 돼요. 그렇죠? 지금 여기 教教처럼 이렇게 붙입니다. 그 다음에 또는 또는 A, E, A 이렇게 써도 돼요. 자, 요거는 요거 요거 이 일성이죠. 일성인데 이렇게 동사의 중첩으로 쓸 때는 요게 경성으로 변합니다. 경성으로. 자, 이거에 적용을 해볼게요. 요거에 적용을 해보면 요렇게 쓰거나 아니면 教一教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말을 할게요. 자, 여기 일 번으로 돌아가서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A를 똑같이 A로만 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앞에 있는 앞에 있는 A의 성조에는 상관이 없이 뒤에 있는 것은 몇 성? 경성으로 변합니다. 여기 있네요. 뒤에 教 경성. 앞에 거는 일성인데 원래 성조는 경성으로 변했죠? 경성으로 바뀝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 언제 쓰이냐? 언제 쓰여요? 이렇게 해석할 때 조금, 약간, 조금 뭐뭐 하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조금 뭐뭐 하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조금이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지만 어떻게 이렇게 이디알이라는 표현으로 쓸 수도 있지만 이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동사를 중첩해서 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教教는 뜻이 뭐예요? 조금 가르치다가 되겠어요. 조금 가르치다. 해석이. 그래서 시간이 있다면 너 나에게 조금 가르쳐 줄래? 어때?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조금 가르쳐 줄래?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사의 중첩 부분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리핑이 뭐래요? 没问题 문제 없어. 문제 있어는 그럼 뭐, 아, 나 좀 문제 있는데, 나 시간이 없는데, 나, 어, 나 뭐, 시간이 없어서 그날 뭐, 어, 일이 있다거나 뭐 그런 거부의 표현을 할 때는 어, 문제가 있어? 有问题 있으면 됩니다. 이 펜의 인식이 좀 느려졌어. 확실히. 왜 그런지 모르겠으나 서비스를 받아야 됩니다. 有问题, 有问题. 문제가 있을 유자 있어. 요거의 반대말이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有问题. 자, 됐죠? 요 教,教의 요 동사의 중첩에 관련돼서는 그 밑에 조금 있네. 좀 지운 다음에 잠깐 내려볼게요. 여기, 여기. 여기. 팁에 教教와 같이 동사를 여기 있네요, 용어가. 동사를 중첩하면 좀 뭐뭐하다라는 의미로 동작에 가벼운 느낌을 줍니다. 자, 뭐 이렇게 해석하면 이런 느낌을 주겠죠. 요거 다시 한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해석해 볼까요? 리핑은 탁구를 칠 줄 아나요? 탁구 칠 줄 알죠? 그러니까 민지가 부탁한 거겠지. 어떻게 쓸까? 리핑, 리핑, 会, 할 수 있다. 会, 会. 치다, 打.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탁구를 乒乓球.
음, 인식이 불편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겠죠? 요 질문에는 다 답은 중국어로 쓰시오 하면은 理平. 잘 안 써져요. 이렇게, 어, 理平. 다시 써볼게요. 요거 요 글자 평평할 평자야 平. 아, 이렇게 理平回答乒乓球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네, 문제 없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